해마다 연초가 되면 토정비결을 보거나 신년운세를 알고자 연락이 많이 온다. 토정비결과 사주명리학으로 보는 신년운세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 토정비결은 정초에 토정비결, 토정비결이라는 책을 통해 한 해의 운수를 알아보는 대표적인 점복풍속이다. 토정비결은 조선 중기의 학자 토정, 토정, 이지함, 리지함, 이지은 도참서, 도참서, 개인의 사주, 사주 중 태어난 년, 월, 일 세 가지로 육십갑자, 육십갑자를 이용하여 1년 동안의 신수를 12달별로 알아보는 방식으로 되어 있다. 토정비결은 주역을 근간으로 384괘를 가지고 상하권의 토정비결을 만들었다고 전해지지만 그 적중률이 높아 이를 악용하는 자들을 막기 위해 하권에 해당하는 240괘를 버리고 상권 144괘만 남아 내려오고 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어찌 살아가야 하나를 알려주는 인생의 지침서이며 음양이치에 따른 동양철학의 정수라 평가받고 있다. 토정비결은 위에서 언급한 대로 생년월일의 3주를 기반으로 863가지 운수를 정리한 책으로 각 운수는 총론과 12개월의 운수를 다루고 있으며 특징은 표현이 시적이고 상당히 은유적인 표현이 많이 사용됩니다. 흔히 볼 수 있는 내용은 뜻밖의 귀인이 내방하여 길한 일이 있다. 구설수가 있으니 입을 조심하십시오. 봄바람에 얼음이 녹으니 봄을 만난 나무로다. 등으로 주로 부귀화복 구설가정 등 개인의 길흉화복이 중심을 이룹니다. 토정비결은 내용의 70%가 희망적이며 긍정적인 면을 부각시키고 30% 정도는 나쁜 운수를 경고하여 사람들의 경각심을 불러일으키고 주의를 요하는 경고의 성격을 띱니다. 이는 조선 후기 불안하고 어두웠던 시기에 민중들에게 희망을 주는 동시에 경각심을 고취하는 성격으로 자리잡아 매년 새해를 앞두고 신년 운세를 점치는 풍습으로 정착되었습니다. 반면 명리학에서 풀이하는 신년운세는 사주팔자 즉 생년월일시를 기준으로 대운수를 바탕으로 그해에 맞이하는 운세를 해설합니다. 이는 해석 방식에서 차이를 보입니다. 토정비결의 근간이 주역이라는 점에서 주역은 괘를 바탕으로 인간이나 자연현상을 점치고 미래를 특정하고 규정하는 성격을 띠는 반면 명리학은 특정한 사건과 시기를 구체적으로 규정하지 않는 점에서 차이가 존재합니다.
명리학에서는 대운과 세운의 영향을 통해 개인의 길흉화복을 예측하며 이를 해석합니다. 다만 이를 정리하거나 정형화한 틀은 없습니다. 대중적으로 읽는 띠별 운세는 주로 재미로 읽는 해설 정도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해마다 연말이나 연초에 신수를 보러 오는 내담자들에게 서비스로 토정비결을 읽어줍니다. 토정비결의 내용은 재미있고 표현이 고상하며 희망을 주는 내용이 많기 때문입니다. 가끔 집안의 우환이나 질병, 부모에 관한 나쁜 내용이 나오더라도 이를 미리 주의하는 것은 나쁠 게 없으므로 예방 차원에서 알려줍니다. 사람들은 불확실한 미래에 대해 늘 알고 싶어하는 욕망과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주술역학, 명리학 등의 학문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미래를 알고자 하는 욕망 자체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이를 악용하여 사람들에게 불안감을 조성하며 이를 돈벌이 수단으로 삼거나 국가의 미래를 좀먹는 일은 결국 자신을 부정하는 행위에 불과합니다. 양력으로 2025년이 시작되었습니다. 비록 음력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2025년을 맞이한 것 같습니다. 2024년 갑진년이 어서 지나가기를 바랐는데 이제 새로운 해를 맞이한 지금 신년운세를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최근 벌어진 12.3계엄과 관련해 버거보살 천공 건집법사 등으로 인해 역술인들의 이미지가 추락한 것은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나 이는 명리학과 무관하며 저들은 단지 새치혀로 혹세무민하며 자신의 이익을 위해 세상을 속이는 어리석은 자들일 뿐입니다. 지금까지의 일은 뒤로하고 심기일전해야 할 때입니다. 현재 온라인에서 무료로 토정비결을 볼 수 있는 곳도 많으며 토정비결 책을 사서 직접 자신의 신년운세를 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토정비결 책은 평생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내용을 보는 것이 쉽고 직관적이기 때문에 강력히 추천합니다.